소화불량, 복통으로 고생한다면 헬리코박터균 검사. 헬리코박터균의 정확한 명칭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로 위점막과 점액 사이에 기생하며 급성 및 만성 위염, 위12지장 궤양, 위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되더라도 무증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만 40세 이상은 위내시경 등 정기적 검진을 2년마다 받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불량, 복부 팽만, 구역감, 트림, 복통 등 위장관 문제를 겪었다면 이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헬리코박터균 검사. 어떤 검사인가요? 위내시경 검사가 가능한 경우 정확도가 높아 1차적으로 추천되는 것은 신속 요소 분해 효소 검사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이 다량의 요소 분해 효소를 사용하여 요소를 분해하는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서는 채취한 혈액에 헬리코박터균에 대한 항체가 존재하는 경우 과거 언젠가 이 균에 감염됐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는 정확도와 예민도가 다소 떨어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요소 호기 검사는 호흡만으로 헬리코박터균 감염 여부를 알 수 있는 편리한 검사이며 4시간 이상 금식한 상태에서 검사받아야 합니다. 헬리코박터균 검사 결과 무슨 뜻인가요? 헬리코박터균이 양성이에요. 헬리코박터균이 감염된 사람의 대부분은 임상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의 후 필요에 따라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단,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있는 환자는 헬리코박터균 치료를 시행하면 재발률이 현저히 감소하므로 헬리코박터균 치료를 필수적으로 해야 합니다. 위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도 헬리코박터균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